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사일입니다. 오늘 새길 장인은 석수 전봉당입니다. 어, 여주 사람이고 수원화성에서는 백구십오 일 동안 일했습니다. 근래에 들어서, 어, 그 이제 서울 사람, 또, 어, 수원 사람, 개성, 강화, 또 양주 사람 이렇게 새기고 나서 요즘에는 이제 경기도의 지방을 새기고 있는데, 어, 앞에 그 큰 도시에서 출신들은, 어, 재미난 이름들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런데 시골 출신일수록 재미난 이름들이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. 그 전봉당 이름만 들어도 좀 범상치 않죠? 그 사전을 찾아보면 봉당은, 어, 안방과 건너방 사이에, 어, 이렇게 마루를 놓게 되는데, 마루가 없이 흙바닥으로 된 곳을 봉당이라고 한다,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전봉당은 마루도 아니고 방도 아니고 그냥 흙바닥에서 태어난 사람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예, 여주 석수 전봉당 명패 완성했습니다.